구독, 좋아요! 谢谢!大家好, 안녕하세요. 쑤메이입니다. 촬영을 위해 이렇게 예쁜 귀걸이를 장만해 보았습니다. 오늘은 중국으로 교환학생을 가시는 분들 또는 중국으로 유학 혹은 어학연수를 가시는 분들을 위해 몇 가지 참고사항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본 영상에서 나오는 말들은 전부 저의 개인적인 의견임을 밝힙니다. 첫 번째, VPN. 아, 어깨 아파. 이미 많은 분들이 아실 것 같은데요. 중국에서는 구글, 유튜브, 페이스북, 인스타그램 등의 이용이 불가능합니다. 하다못해 이제는 네이버 블로그까지 들어가기 힘들더라고요. 중국에서 이런 사이트 혹은 어플들을 이용하려면 반드시 VPN이 필요합니다. 만약 이 중에서 본인이 꼭 필요하다, 난 이 어플 없으면 못 살아 하는 분들이 계시다면 VPN을 미리 다운받아 가시길 바랍니다. 두 번째, 화장실에 관한 내용인데요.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아무리 작은 상가를 가더라도 양변기가 설치되어 있는 게 대부분이죠. 근데 중국에서는 이렇게 서양식 변기가 아니라 요렇게 쭈그리고 앉아서 볼일을 봐야 하는 수세식 변기, 즉 화변기가 대부분입니다. 큰 마트 건물이나 중국 백화점을 가도 이 변기가 저를 반겨주고 있습니다. 그나마 중국에 들어온 롯데백화점 화장실은 대부분 양변기더라고요. 혹시 화장실에 대해 민감하신 분들은 이 점을 미리 알아두시고 본인에게 맞는 화장실을 잘 찾길 바랍니다. 세 번째, QR코드 결제. 중국에 대해 관심이 좀 있으신 분들은 아마 아실 것도 같은데요. 중국은 우리나라와 다르게 카드 결제 혹은 현금 결제보다는 이 QR코드를 통해 결제를 많이 합니다. 제 영상에서도 QR코드로 결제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드렸죠? 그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혹시 못 보신 분들을 위해 자료 화면을 보여드리자면 QR코드 결제에 쓰이는 어플로는 위챗 혹은 쯔푸바오, 알리페이가 있습니다. 쯔푸바오나 위챗페이를 등록하는 방법은 일단 우리나라에서 발급받은 카드로는 등록이 안 되고요. 중국 국내에서 발급받은 은행 카드로만 등록이 가능하고요. 등록을 하고 QR코드로 이렇게 결제를 하면 등록해둔 카드에 있던 돈이 알아서 빠져나가는 시스템입니다. 그러니 중국으로 오시는 분들은 일단 급한 업무를 빨리 다 해결하고 가까운 은행에 가셔서 꼭 카드를 발급받으시고 바로 쯔푸바오나 위챗페이를 등록하시길 바랍니다. 네 번째는 그닥 중요한 건 아닌데요. 100위안 지폐는 거의 잘 안 쓰게 됩니다. 뭐 북경이나 상해 같은 대도시 쪽으로 몇 박 며칠만 여행 가시는 분들께서는 100위안을 가지고 다니셔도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. 그런데 우리는 이제 여행이 아니라 중국에서 이제 몇 개월 혹은 몇 년을 살게 되잖아요. 그럼 이제 현금 결제를 할 때 백화점 같이 이렇게 큰 상점에서 거액의 상품을 구매하는 게 아니고선 100위안짜리 큰 액수의 지폐는 잘 안 받아주십니다. 학교 안에 있는 식당 혹은 슈퍼마켓 같이 작은 상점에서 이 100위안짜리로 결제를 하려고 하면요, 사장님들이 보통 거슬러줄 돈이 없다고 지폐를 아예 안 받으십니다. 경우에 따라서는 50원도 종종 안 받아주실 때도 있고요. 그런데 초반에는 기숙사비, 등록금 이런 것 때문에 큰 돈이 많이 나가잖아요. 그런 경우에는 이 100위안짜리를 잘 씁니다. 그러니 계산을 잘 하셔서 필요한 만큼의 초기 비용은 꼭 남겨두시길 바랍니다. 매점이나 학생 식당 등에서 결제를 하실 때는 이런 10원짜리 지폐나 혹은 QR코드 결제가 되시는 분들은 QR코드 결제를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네, 일단 당장 떠오르는 건 여기까지네요. 혹시 또 중국 생활에 관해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좋으니 댓글에 적어주시길 바랍니다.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. 빠이빠이! 보!